네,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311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1절부터 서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시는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할 거예요. 하나님은 집사님을, 하나님은 권사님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주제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자료들을 찾아보고 그리고 논문도 읽어보고 학술지도 읽어보면서 이 에베소 상황을 좀 생각하던 중에 제가 2006년에 12월에 바라나시라는 인도 지역에서 선교했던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저는 이제 팀을 이끌면서 인도 북부 지역을 다니면서 힌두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마지막 한 주를 남기고 바라나시라는 지역에 가서 그곳에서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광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면서 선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바라나시라는 지역은 인도의 성지입니다. 그래서 인도 사람들이 죽기를 원하는 장소입니다. 평생의 소원이 이곳에 가서 죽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갠지스강으로 유명한 그 지역에 곳곳을 가면 죽음의 영이 가득 차 있었고 시체 타는 냄새가 하루 24시간을 끊임없이 그곳에는 시체 타는 연기와 냄새가 가득 찼던 곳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과 저녁마다 이 인도의 성자라고 하는 사람들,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사람들 앞에 자신들이 믿는 신의 그런 종교적 사상을 가르치고 여러 가지 마술과 여러 가지 신기한 일들을 많이 행하던 곳이 그곳입니다. 이곳에서 저희가 도착해서 하루에 4번에서 5번 광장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해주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짧게는 수십 명, 많게는 100명, 200여 명 사람들이 둘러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한국어로 설교하면 제 옆에 있던 저희 제자 한 명이 영어로 통역을 하고, 그리고 또 그 영어로 통역하게 되면 그 옆에 있던 그 힌두 친구가 또 힌두어로 통역을 하고, 언어가 여러 가지로 말씀에 동시에 선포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광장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맨 앞자리에 자꾸 신경 쓰이는 눈에 띄는 두 사람이 맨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이 사람은 아니고 이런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는 하얀 분칠을 하고 있었고요. 허리에는 해골, 원숭이인지 사람인지 모르는 그 해골을 주렁주렁 달고 목에는 또 이상한 뼈다귀 목걸이를 걸면서 맨 앞에 앉아서 말씀을 집중적으로 듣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설교하는데 바로 앞에 앉아있으니까 눈이 마주치잖아요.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데 저러고 있을까? 그래서 너무 신경 쓰이고 있었고, 그들 가운데 너희가 믿는 신은 가짜이고 너희를 만든 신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경에 있는 말씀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면서 주님 앞에 나오라고, 지금 너희가 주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라고 초청을 했습니다. 그때 이 두 사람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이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몸이 아픈 사람들이 기도해달라고 나오고 나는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나오는데 그 중간에 이 두 사람이, 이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와서서 나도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힌두교 사람들은 모든 신을 다 믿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또 하나의 신으로 믿을 거고, 그리고 이 사람은 해골로 뼈다귀로 온몸을 다 치장했던 사람들인데 갑자기 와서 예수님을 믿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뭐 하는 사람이냐 했더니 자기들은 아침과 저녁에 이곳에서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면서 돈을 받아가지고 먹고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 흑마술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믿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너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너희들이 행하고 있는 모든 악행들을 그만둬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서 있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하겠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영접 기도를 시켜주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축복 기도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돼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우리가 그 땅에 밟으면서 말씀을 선포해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서 말씀을 선포해야 될 그 광장을 다니면서 하나님 이곳을 보호해 주십시오. 우리가 좀 이따 이곳에 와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 두 사람, 기도받으러 왔던 그 두 사람이 그 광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에 쌓여가지고 또 역시 이상한 마술 같은 걸 하면서 사람들에게 돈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너무 억장이 무너지는 겁니다. 분명히 어저께는 예수님을 믿겠다고 말하고 자기들의 행하는 모든 것들을 안 하겠다라고 말까지 해놓고서 그래서 기도를 받았는데 아침이 되니까 24시간도 지나지 않았죠. 그 새벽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해골바가지에 갠지스강에 물을 타가지고 물을 퍼가지고 사람들한테 먹이면서 점을 치면서 흑마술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정말 무너졌습니다. 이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힌두교의 신들과 똑같은 하나의 잡신 취급하고 있구나. 그 아픈 마음이 그때 너무나 가득 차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자면 에베소 상황이 똑같다는 겁니다. 에베소에는 황제 숭배가 너무나 치열하게 수행하고 있었고 그리스 신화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 제우스 뭐 그런 애를 믿는 그런 여러 가지 신들이 너무나 이 땅 가운데 가득해 있었습니다. 다신교 도시였고요. 대다수 사람들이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그 아데미 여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는 아데미 여신의 도시입니다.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24명의 여사제가 있었고 또 24명의 남자 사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데미 여신을 섬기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의 성적 취향에 따라 24명의 여사제와 만나가지고 음란한 행위를 하고 24명의 그 남자 사제 중 한 명을 만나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일들이 그 땅 가운데 기본적으로 있었습니다. 게다가 도시 중심에는 사창가가 있었고요. 또 여기에는 실크로드의 종착지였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이곳에 모여서 무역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곳에 바울이 와서 3년 동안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체계적으로 가르쳐서 제자들을 양육했습니다. 이 에베소가 복음화된다면 로마가 닦은 그 실필질 같은 그 수많은 길들을 통해서 서쪽에 복음이 선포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실크로드를 통해서 동쪽으로 복음이 퍼져나갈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바울은 제자들을 양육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의 선교 전략이 어느 정도 통했습니다. 제자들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 아직도 옛 습관에 따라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음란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한 소식을 들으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 바울은 복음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이 복음 가운데 자신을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에베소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1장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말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은혜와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를 소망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음 가운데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계시니 너희는 이제 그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 성도된 삶을 살아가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가 과거의 삶이 어땠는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해 그 과정을 알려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목적과 우리를 창조해 주신 그 목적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구원받기 이전의 과거의 삶부터 바울은 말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보면 우리는 과거에 허물과 죄로 인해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를 말합니다. 죽은 사람의 특징이 있죠. 뭡니까? 아무런 반응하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죽은 사람의 몸을 막 흔들면서 일어나라고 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은 생명을 떠났기 때문에 듣지도 못하고 반응하지도 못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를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런 반응을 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좀비 영화 나오는 것처럼 썩어가는 몸을 이끌고 흐느적 흐느적 이 땅에서 살아갈 뿐이었습니다. 본문은 그런 삶에 대해 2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행하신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영이 떠나니까 그 자리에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바로 죽음의 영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과거에 영적으로 죽은 이유는 아담이 범죄해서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우리는 태어난 그 순간 죄인 자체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 전체가 허물과 죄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허물이라는 헬라어 단어의 뜻은 진리의 길에서 탈선했다는 겁니다. 기차가 기찻길에 탈선했던 것처럼 이 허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진리의 길에서 탈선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죄라는 의미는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는 그 삶에서 벗어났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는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죽음의 영에 붙잡혀서 불순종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불순종의 아들에 대한 특징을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합니다. 죽음의 영에 사로잡힌 채 육체의 정욕과 마음의 정욕에 따라 살았습니다. 아데미 여신과 황제를 숭배하고 신전에서 여사제와 남자 사제와 성적인 타락을 빠지고 술에 마시면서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구원받기 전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죽은 자, 불순종의 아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보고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시죠. 그래서 둘째로 우리 하나님은 큰 사랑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기로 결정합니다. 4절과 6절 말씀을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의 영에 사로잡혀서 세상의 풍조와 정욕과 탐심을 쫓아 썩어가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보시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프셔서 그 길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인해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벅찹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은 우리를 한 단계 더 끌고 갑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우편 하늘의 보좌에 앉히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태초에 처음 아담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기뻐하셨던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살리셨을 때 우리를 보시고 보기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늘 보좌에 앉히시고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 모습을 보시면서 좋았더라라고 너무나 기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기쁨의 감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몇 갑절로 몇백 배 더 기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본래 허물과 죄악에 가득 찬 채 좀비처럼 썩어가는 몸 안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늘을 떠나 공중권세를 잡은 자, 죽음의 영에 사로잡혀서 살았던 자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사랑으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온 피와 물을 다 쏟게 하셨습니다. 아들의 희생제물을 삼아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게 하셨습니다. 죽은 자가 된 예수 그리스도에게 생명을 주셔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힘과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은 죽은 자가 살리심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죽었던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도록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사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늘에 앉히셨다라는 그 말은 헬라어 단어를 보면 미래형이 아닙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미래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데리고 하늘 보좌에 앉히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영혼은 지금 하늘 보좌에 예수님과 함께 앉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지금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새 생명을 소유한 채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녀가 되었고 성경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는 진리의 말씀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부르심의 소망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기업을 깨닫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들에게 나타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인 다음 세대에게, 그리고 우리 손자가 될 그 세대들에게, 여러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큰 사랑과 은혜를 지극히 풍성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8절과 9절 말씀처럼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는 그 어떠한 노력도 행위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날 구원하신 하나님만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전도이고 선교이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으시며 이 땅에서 새 생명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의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특권이 바로 세 번째 주제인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은 자의 삶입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고 나옵니다. 근데 헬라어 원문 성경을 보면요, 이 말씀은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드신 작품이 바로 우리라라고 헬라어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루이비통이라는 명품 가방이 있죠. 이 가방이 명품인 이유가 루이비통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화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명품 가방이 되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흠이 없으시고 완전 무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만드셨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이고 오직 하나밖에 없는 명품 중에 명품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우리를 왜 만드셨는지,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목적에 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음의 종, 허물과 죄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에 응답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서 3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미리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형상을 닮아가는 자가 되도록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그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는 자가 되도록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사랑 안에서 행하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때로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누리게 또 하십니다. 또 때로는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셔서 환경으로 연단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도록 연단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 복음에 합당한 삶, 선한 일을 행하는 삶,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선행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선행을 위하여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기억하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선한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큰 영광을 받으시고 덩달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화롭게 해주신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선행을 행하는 것은 단순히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만난 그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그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 또한 선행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또한 이 에베소 교회처럼 교회를 다니지만 아데미 신전에 가서 그 음란한 행위를 행하고 교회를 다니지만 술 취함에 빠져있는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과 세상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되고 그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 에베소는 로마의 제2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당시에 번영과 풍요를 누리던 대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기 위해 또 어떤 사람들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에베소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세계적인 도서관과 대학이 거기에 있어서 철학과 학문을 배우기 위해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곳에 모였습니다. 안정과 번영, 그 문명의 발달 등 화려한 에베소 도시 안에 수많은 음란함과 우상숭배와 세상적인 이 철학과 학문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곳에 바울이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바울에 의해 체계적으로 말씀을 배웠던 사역자들이 일어났고 그 사역자들로 인해서 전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세상과 그 복음 사이에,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예수님과 세상 사이에 양다리를 걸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복음을 듣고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만 세상 사람들과 별 차이 없는 죽은 자의 모습, 불순종의 모습, 또한 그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이 오늘날 교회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에 있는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전 과정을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구원받기 이전에 나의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예수님을 만났던 그 과정을 되돌아보고 지금 예수님의 그 풍성한 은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나의 모습을 한번 살펴봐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의 영혼이 하늘 보좌에 앉아있는 자로서 이 땅에서 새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한 삶에 대해서 선한 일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선한 일을 행하는 삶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아무 대가도 없이 도와줘야 되고 그리스도를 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야 됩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아직도 세상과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제는 복음을 붙잡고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라고 우리는 권면하고 돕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죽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하늘 보좌에 앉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온 땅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케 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이제는 구원받기 이전의 삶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이미 하늘 보좌에 앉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새 생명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존귀한 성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